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 장 삼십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넬료가 이르되 내가 나흘 전 이맘때까지 내 집에서 제구시 기도를 하는데 갑자기 한 사람이 빛난 옷을 입고 내 앞에 서서 말하되 고넬료야, 하나님이 네 기도를 들으시고 네 구제를 기억하셨으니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가 바닷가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느니라 하시기로 내가 곧 당신에게 사람을 보내었는데 오셨으니 잘하였나이다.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아멘.
우리 기독교가 유대 땅에서 시작했지만 세계적인 종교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넘어야 할 장벽들이 너무도 많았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유대인의 선민의식과 배타성을 뛰어넘는 일이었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 사도행전 십 장에 나타난 고넬료의 환상과 또 베드로의 환상의 이야기는 기독교가 세계교회로 출발하는 혁명적인 사건이었습니다. 또한 유대인과 이방인의 장벽이 무너지는 하나님의 계시 사건이었습니다. 가이사랴라고 하는 지명은 갈멜산 남쪽 지중해 연안에 자리 잡고 있는 아름다운 항구 도시입니다. 교통의 여지였고 군사적인 전략적인 요충지였습니다. 당시 가이사랴는 로마 총독의 관저가 있었고요. 로마 군대가 주둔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고넬료는 가이사랴에 주둔하고 있는 로마 군대의 백부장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이방인이었지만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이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백부장 고넬료처럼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 백부장 고넬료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인가를 발견하고 깨닫고, 그리고 우리도 고넬료처럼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무엇보다 백부장 고넬료는 경건한 사람이었습니다. 지난주 제가 야고보서 일 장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의 말씀을 통해서 참된 경건이 무엇인지에 관해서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자기 혀에 재갈을 물리며 고아와 과부를 환난 중에 돌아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사도행전 십 장에 보면 고넬료는 십 장 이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사도행전 십 장 이 절은 고넬료가 어떤 사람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데 무엇보다 그는 온 집으로 하나님을 경외했습니다. 나 한 사람 예수 믿고 나 한 사람 경건하게 사는 것도 참 어려운 일인데 고넬료는 자기 집안 모든 사람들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 경외하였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하는 그 경외의 감정이라는 것은 두려움 더하기 사랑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감정이 경외의 감정인데 고넬료는 자기와 더불어 온 집안이 하나님을 경외했다고 기록하였습니다. 여러분, 요즘 우리는 내 자녀들의 신앙을 책임지고 내 자녀들이 나와 같은 믿음을 계승하는, 계승하게 하는 것에 참 어려움을 느끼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낳은 자식이라도 믿음을 계승하는 것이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요즘은 가부장적인 시대도 아니고 부모의 권위에 순종하는 그런 시대도 아니기 때문에 각자 개인의 생각과 사상이 중요하게 생각되는 시대를 살고 있기 때문에 신앙 자체도 강요할 수 없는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적어도 나의 자녀들, 나의 집안이라도 온전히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으로 만들어가는 것이 우리들의 신앙의 목표가 되고 또 기도가 되어야 될 것이라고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고넬료는 온 집안으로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또 그는 백성을 많이 구제하는 사람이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구제라고 하는 것은 착한 행실이고 긍휼히 여기다, 불쌍히 여기다, 측은히 여기다, 자비를 베풀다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특별히 그는 자기가 주둔하고 있는 그 지역의 사람들로부터 구제를 많이 베푸는 사람이라고 하는 칭찬과 인정을 받은 사람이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점령군 장교로서 가이사랴에 주둔하고 있지만 그는 자기가 주둔하고 있는 사람들을, 주둔하고 있는 지역의 사람들을 잘 구제하고 많이 구제하는 진짜 사랑과 섬김의 사람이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또 그는 항상 기도하는 사람이었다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고넬료가 항상 기도했다라고 하는 말은 기도가 곧 삶이 되고 기도가 곧 예배가 되고 삶이 예배가 되었다고 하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항상 기도한다는 것은 직장도 안 다니고 학교도 안 다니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잠도 안 자고 기도한다는 말이 아닙니다. 항상 기도한다는 것은 항상 하나님 앞에서 살고 항상 하나님을 의식하고 항상 내 삶이 기도가 되는 신앙생활을 했다고 하는 의미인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면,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할 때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산제사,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예배인데 하나님께 드려지는 산제사란 우리의 삶이 예배가 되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예배도 바른 예배는 내 삶이 예배가 되어야 바른 예배입니다. 기도도 바른 기도는 내 삶이 기도가 돼야 바른 기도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넬료가 기도하고 있을 때에 빛난 옷을 입은 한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겠죠. 빛난 옷을 입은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나서 이렇게 말해, 말합니다. 고넬료야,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었고 내 구제를 기억하셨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래 기도한다고 하나님이 들으십니까? 세게 기도한다고 하나님이 들으십니까? 많이 기도한다고 하나님이 들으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들으실 만한 기도를 해야 듣습니다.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기도를 해야 하나님이 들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서 고넬료에게 고넬료야, 하나님이 너의 기도를 들었다라고 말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드리는 기도가 하나님이 들으시는 기도, 하나님께 상달되는 기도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하나님의 천사는 하나님께서 너의 구제를 기억하셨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구, 기억하는 구제란 어떤 구제입니까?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는 구제입니다. 자기를 드러내는 구제가 아니라, 자기를 높이는 구제가 아니라, 자기 인기를 높이려고 하는 구제가 아니라 진실되고 정직한 마음으로 가난하고 어렵고 병든 사람들을 돌보는 구제라야 하나님이 기억하는 구제가 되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고넬료는 정말 경건한 사람이었습니다. 온 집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을 만들었고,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기도를 하는 사람이었고, 하나님이 기억하실 만한 구제를 실천하는 사람이었기에 감히 고넬료를 향해서 경건한 믿음의 사람이었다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고넬료는 순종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고넬료는 하나님의 천사의 지시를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너의 기도를 들었고 너의 구제를 기억하셨으니 너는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고 하는 시몬을 청하라. 저가 피장, 가죽을 만지는 사람을 피장이라고 합니다. 피장 시몬의 집에 우거하니 그 집은 해변에 있느니라. 하나님이 아주 구체적으로 욥바 해변에 가면 가죽을 다루는 직업을 가지고 있는 피장 시몬의 집에 지금 베드로가 우거하고 있으니 가서 그를 초청해 오라고 하는 말씀을 전해 주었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천사의 지시를 받자마자 고넬료는 즉각적으로 순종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집안, 자기 집안에 있는 하인 두 사람과 그리고 부하 가운데 경건한 사람을 택하여 자신이 본 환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 사도가 머물고 있는 욥바로 그들을 보내었습니다. 가이사랴에서 욥바까지는 약 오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리입니다. 그 옛날 교통이 좋지 않을 때 오십 킬로미터라면 하루를 꼬박 걸어가야 걸어갈 수 있었을 것입니다. 고넬료는 하나님의 천사로부터 지시 안 받을 때 내가 로마의 백부장으로서 어떻게 유대인들을 불러올 수가 있느냐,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라고 토를 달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명령에 사족을 달지 않고 즉각적으로 순종하였습니다. 이런 순종이 없었다면 이방인에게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놀라운 역사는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한편 그 다음 날 고넬료가 보낸 종들이 욥바에 있는 베드로가 머물고 있는 곳에 도착하기 직전에 베드로는 자기가 머물고 있는 집의 다락방에 올라가서 지붕에 올라가서 기도합니다. 근데 베드로가 기도하다가 배고픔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시장기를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때 하늘로부터 한 그릇이 보자기에 쌓여서 밑으로 내려오는 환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그릇 안에는 유대인들이 부정하게 여기는 음식이 가득 담겨져 있었습니다. 그때 소리가 들립니다. 베드로야, 잡아먹어라. 베드로는 즉시 대답했습니다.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리이다 라고 말합니다. 두 번째 소리가 들립니다. 하나님이 깨끗하다 하신 것을 내가 속되다 하지 말라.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에 그릇이 하늘로 올리어져 갑니다. 베드로는 자기가 보았던 환상의 의미가 무엇일까를 골똘히 생각하고 있는데 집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립니다. 그리고 그 순간 고넬료가 보낸 사람이 베드로의 머물고 있는 집에 당도합니다. 그 순간 하나님의 음성이 다시 들립니다. 일어나 내려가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내가 그들을 보내었느니라. 여러분, 당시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거나 이방인의 집에 들어가거나 이방인의 집에 들어가서 음식을 먹는 것은 금지되어져 있었습니다. 만약에 유대인으로서 이방인을 만나서 교제를 나누면 이것은 율법에 의해서 죄를 짓는 것이었습니다. 베드로는 평생 유대인으로 살았던 사람입니다. 비록 예수를 만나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긴 하였지만 지금도 그는 여전히 유대인입니다. 그런데 베드로 사도는 율법을 깨뜨리고 율법을 범하고 나서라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라고 할 때 그 말씀에 즉각적으로 순종하여 백부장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을 따라갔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고넬료의 순종도 귀하지만 베드로의 순종도 귀하고 복된 일입니다. 이렇게 순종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선교의 지경이 넓혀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께서 승천하실 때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 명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할 때 선교라고 하는 것은 가는 것입니다. 근데 간다라고 하는 말의 원문의 의미는 경계를 넘어가다라는 말입니다. 경계를 넘어가는 것이 선교입니다. 나는 여기서 있을 거야. 난 내 것을 지킬 거야. 이래가지고 선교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선교의 역사가 이루어지려면 경계를 넘어서는 역사가 나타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경계를 넘어간다는 것이 처음에는 지리적인 경계를 넘어가는 것이에요. 두 번째는 언어적인 경계를 넘어가는 거예요. 세 번째는 문화적인 경계를 넘어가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사상이나 이념의 경계를 넘어서는 것이 선교의 역사이기도 합니다. 지난 이천 년의 기독교의 선교의 역사는 지리적인 경계를 넘어서고 언어적인 경계를 넘어서고 문화적인 경계를 넘어서고 사상과 이념의 경계를 넘어서서 복음을 확장시켜 왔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베드로도 백부장 고넬료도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한 것은 그동안 금지되어 있고 터부시 되어져 있는, 금거져 있는 그 금을 넘어가면 죄인이 되어지고 율법을 어기는 것이 되어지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명령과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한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경계를 넘어설 때 놀라운 역사가 나타난 거예요. 그러니까 고넬료는 어떤 사람이냐? 순종의 사람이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세 번째로 고넬료는 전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고넬료는 베드로 사도가 자기 집에 도착하기 전 그의 친척들과 가까운 친구들을 불러 모아놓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를 나 혼자만 받아 누릴 수는 없다고 생각했기에 자기 친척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자기 가까운 친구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너무나 귀한 자리니까, 너무나 아름다운 자리니까 함께 와서 들어, 들어보자고 친구들과 친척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전도라고 하는 것은 언제나 사람을 초청하고 불러 모으는 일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의 역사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고 성령이 하시는 일이에요. 예배 자리에 오게 하는 것까지는 우리가 하는 일이지만 말씀을 들으면서 찬송할 때, 기도할 때 그 사람의 마음의 문이 열리게 하는 것은 사람이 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는 거예요. 근본적으로 구원의 역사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고 성령이 하시는 일이지 우리가 하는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전도할 일 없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구원이란 우리가 사람을 초청하고 사람을 불러 모으고 거기까지는 우리가 하고 그 다음에 말씀과 찬양과 기도를 통해서 그 사람의 마음의 문이 열리게 하는 것, 이것은 성령이 하시고 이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고넬료가 그 일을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베드로 사도가 들어올 때 고넬료가 베드로 사도 앞에 엎드려 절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당시 로마의 점령군의 장교로서 식민지 백성 앞에 엎드려 절한다는 것은 당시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넬료는 베드로 사도 앞에 엎드려 절했습니다. 이것은 고넬료의 겸손을 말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베드로를 그냥 단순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사자로 인정하고 높여주는 행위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러자 베드로는 고넬료를 향하여서 말합니다. 일어나라, 나도 사람이라. 계속해서 이 고넬료가 삼십삼 절에 오늘 본문의 마지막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곧 당신에게 사람을 보내었는데 오셨으니 잘하였나이다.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여러분, 이 말씀을 잘 들어보세요. 오셨으니 잘하였습니다. 지금 우리는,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다 듣고자 하여 당신의 입에서 나오는 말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듣기 위해서 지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사람 앞에 있다고 말하지 않고, 당신 앞에 있다고 말하지 않고, 당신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베드로 사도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이런 자세, 이런 마음으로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고 하나님의 권능이 임하고 하나님의 기적이 임하고, 하나님의 사자를 통해서 하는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으려고 하는 간절한 마음, 그리고 내가 사람 앞에 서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서 있다고 하는 믿음의 고백을 가질 때 하나님은 일하시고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이 우리의 삶과 가정에 일어나게 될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베드로 사도가 그 모인 사람들 앞에서 복음을 전할 때 성령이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들 가운데 임하셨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깜짝 놀랐습니다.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우리가 성령 받을 때와 똑같은 성령의 역사가 이방인인 백부장 고넬료의 집에서 일어나는 것을 보고서, 야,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지? 오, 이방인들 우리가 무시하던 사람들인데 이방인들에게까지 우리와 똑같은 성령의 역사가 임하다니 너무나 놀라고 너무나 감격해서 베드로 사도는 이들이 우리와 똑같이 성령이 임하였으니 물 세례 주는 것이 마땅하다. 그러면서 물로 세례를 베푸셨습니다. 여러분, 성령이 임했다는 건 구원의 역사가 임했다는 말입니다.
물세, 물로 세례를 주었다고 하는 것은 구원의 역사가 임한 것을 인증하고 공포하는 예식을 행하였다는 것입니다. 세례라고 하는 것은 내적 신앙의 외적 확신, 확증이라고 말했습니다. 내가 예수를 구주로 고백한 사람이라는 것, 내가 예수를 구주로 고백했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천국 백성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내적인 사건이고 내 안에서 이루어지는 일이에요. 근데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것을 외적으로 인증해주고 공인해주는 예식. 이 사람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이 사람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인정해주는 예식이 세례 예식이라는 거예요. 이게 물세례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례 예식이 너무나 소중한 것입니다. 이제 우리 교회는 다음 다음 주 부활주일날 또 세례 예식을 베풉니다. 어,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기 원하고 또 예수 안에 살기 원하지만 아직 세례받지 못한 분들이 있다면 용기를 내셔서 세례 신청하셔서 세례 교육을 받으시고 세례에 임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도 백부장 고넬료처럼 온 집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고넬료처럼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구제가 하나님이 들으시고 기억하는 것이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또한 고넬료처럼 하나님 말씀에 즉각적으로 순종하여 경계를 넘어서는 결단을 갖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넬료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하여 나의 친척들과 나의 사랑하는 친구들까지 불러 모으는 열심이 있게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고넬료처럼 주의 종을 통하여 들려지는 말씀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기로 사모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총동원 전도주일을 준비하며 기다리는 우리의 자세가 고넬료와 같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